아직도 쌀뜨물을 버리십니까? 밥 지을 때마다 생기는 이 물 그냥 흘려보내면 약보다 귀한 영양을 매일 버리는 겁니다. 된장국, 무국, 죽, 찌개. 맹물 대신 쌀뜨물로 끓이면 맛이 깊어지고 면역이 달라져요. 놀랍게도 이 습관 하나가 영양제를 대신할 만큼 힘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버려오셨다면 오늘이 전환점이에요. 그 비밀을 지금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인의학과 정지원 원장입니다. 수십 년 동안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알게 된 게 있어요. 건강을 지키는 건 특별한 약이 아니라 매일 밥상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이지요. 쌀뜨물에는 비타민 B군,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장 속 유익균을 늘려 면역을 살리고 피부까지 매끄럽게 만들어줘요. 환절기마다 찾아오는 기침과 감기도 훨씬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매일 국 한 그릇이 든든한 방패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첫 씻은 탁한 물까지 그대로 쓰거나 냉장고에 오래 두시더군요. 첫 물은 반드시 버리셔야 합니다. 불순물이 많아 오히려 해로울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세 번째 맑은 쌀뜨물을 그날 바로 쓰셔야 맛도 살고 영양도 지켜집니다. 환절기만 되면 몸이 지치고 피부도 푸석해지죠? 이럴 때 쌀뜨물 국 한 그릇이야말로 가장 가까운 보약이에요. 정리하면 오늘부터 쌀뜨물을 버리지 않고 활용하는 습관이 여러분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곧 이어서 채소 삶기, 족욕, 피부 관리, 그리고 식물 물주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많은 분들이 전혀 몰랐던 특별한 활용법을 공개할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집안과 몸을 동시에 살리는 놀라운 팁을 얻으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환절기에 꼭 필요한 이 건강 비밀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채널 평생의 건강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쌀뜨물 활용의 첫 번째 방법은 국과 찌개입니다. 매끼 밥상에 오르는 음식이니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이지요. 된장국을 떠올려 보세요. 보통은 맹물에 된장을 풀어 끓이시죠? 그 물을 쌀뜨물로 바꾸는 순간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맛은 깊어지고 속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놀랍게도 이 차이가 면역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비밀이었어요. 죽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허약할 때 드시는 흰쌀죽, 그냥 맹물로 끓이면 단순한 죽일 뿐입니다. 쌀뜨물을 넣으면 흡수가 빨라지고 기운 회복 속도도 달라져요. 실제로 해외 영양학 학술지에서는 쌀에서 우러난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늘려 면역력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매일 밥상에서 면역제를 드시는 셈이지요. 찌개에도 쓸 수 있습니다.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무국. 쌀뜨물로 끓이면 텁텁함은 사라지고 국물은 부드럽게 변합니다. 속쓰림이 잦던 분들도 이상하게 덜 부담된다고 하세요. 몸의 부담을 줄여주는 차이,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서울에 사시는 78세 박혜영 할머니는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해 힘들어하셨습니다. 국과 찌개를 맹물로만 끓여 드실 때였지요. 쌀뜨물로 바꾸신 지 3주가 지나자 소화가 한결 빨라지고 피곤함도 덜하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오후만 되면 의자에 늘어져 계셨는데 지금은 손주와 저녁 산책을 다녀올 만큼 활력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가 쌀뜨물 한 그릇에서 시작된 겁니다. 국내 식품영양학회에서도 쌀뜨물에 남아있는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바로잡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했습니다. 즉, 쌀뜨물 국 한 그릇은 그저 음식이 아니라 몸을 지키는 생활 속 보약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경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씻은 탁한 물은 무조건 버리셔야 합니다. 그 물에는 불순물이 많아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두 번째, 세 번째 맑은 쌀뜨물을 당일에 바로 쓰셔야 가장 안전합니다. 냉장고에 오래 두는 순간 영양은 사라지고 탈날 위험만 커집니다. 이제 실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저녁 된장국이나 김치찌개를 끓이실 때 맹물 대신 두 번째 쌀뜨물을 쓰세요. 둘째, 몸이 허할 때 죽을 쌀뜨물로 끓여 드세요. 소화가 달라집니다. 셋째, 무조건 당일에만 활용하세요. 그래야 영양이 살아있습니다. 정리하면 국, 죽, 찌개에 쌀뜨물을 쓰는 건 선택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최소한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부터 바꿔보시지 않겠습니까? 이 작은 실천 하나가 환절기 면역을 살리고 내일 아침의 활력을 되찾아줄 겁니다. 다음은 채소와 과일을 삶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또한 놓치면 아까운 생활 지혜가 될 겁니다. 쌀뜨물의 두 번째 활용은 채소와 과일 삶기입니다. 어르신들 혹시 채소 데칠 때 그냥 맹물 쓰시지요? 그 순간에도 영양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시금치, 브로콜리, 콩나물 같은 채소는 삶는 과정에서 비타민이 쉽게 흘러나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쌀뜨물로 데치면 영양 손실이 훨씬 줄어듭니다. 쌀뜨물 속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채소의 비타민C와 결합해 안정적으로 지켜주거든요. 한마디로 색은 더 선명해지고 맛은 달라지고 몸에 들어가는 영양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채소를 삶을 때도 첫 씻은 탁한 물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불순물이 그대로 채소에 스며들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반드시 두 번째, 세 번째 맑은 쌀뜨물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당일에 바로 조리해야 가장 안전합니다. 사실 이런 효과는 학술적으로도 밝혀진 바 있습니다.
국내 한 대학 식품 영양학 연구팀은 쌀뜨물에 데친 시금치가 일반 물에 삶은 것보다 비타민C 보존율이 높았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또 해외에서도 쌀뜨물이 항산화 성분을 지켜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즉, 그냥 버려지던 물이 오히려 채소의 영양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서울 강동에 사시는 74세 이순의 할머니는 평소 나물 무침을 자주 드셨습니다. 하지만 삶을 때마다 색이 탁해지고 맛도 밋밋하다며 늘 아쉬워하셨어요. 제가 쌀뜨물로 데쳐보시라고 권했습니다. 몇 번 실천해 보신 뒤에는 색이 더 진하고 손주들이 맛있다며 잘 먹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몸이 한결 가볍다며 소화도 덜 부담스럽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잠깐 채소만이 아닙니다. 고구마, 옥수수 같은 간식류를 삶을 때도 쌀뜨물을 쓰면 단맛이 더 진해집니다. 특히 옥수수는 알갱이가 탱글해지고 고구마는 더 부드럽게 익습니다. 한 번만 해보시면 아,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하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제 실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채소 데칠 때는 맹물 대신 두 번째 쌀뜨물을 준비하세요. 둘째, 삶을 때는 물을 충분히 붓고 뚜껑을 닫아 영양 손실을 줄이세요. 셋째, 데친 뒤에는 오래 두지 말고 바로 무침이나 반찬으로 드세요. 정리하면 쌀뜨물로 채소와 과일을 삶으면 색은 선명해지고 맛은 좋아지고 영양까지 지켜집니다. 그냥 버려지던 물이 사실은 약보다 귀한 밥상 지킴이었던 겁니다. 어르신들, 오늘 저녁 시금치 한 줌이라도 꼭 쌀뜨물로 데쳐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쌀뜨물을 발에 활용하는 방법, 바로 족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면 아까운 생활 건강 비밀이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쌀뜨물의 세 번째 활용은 바로 족욕입니다. 어르신들 혹시 발이 늘 차갑고 저릿저릿하신가요? 밤마다 종아리가 당기고 잠이 잘 안 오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쌀뜨물 족욕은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합니다. 쌀뜨물을 따뜻하게 데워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놀랍게도 발은 우리 몸 전체와 연결돼 있어서 발만 따뜻해져도 몸 전체가 풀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환절기처럼 기온차가 큰 계절에는 족욕만으로도 면역이 달라집니다. 그냥 발을 담그는 게 아니라 매일 버리던 쌀뜨물이 약처럼 쓰이는 거예요. 실제로 국내 노인의학 연구에서도 족욕이 수면의 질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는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또 해외 노인 건강 학술지에서는 쌀뜨물의 미네랄 성분이 피부 보습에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즉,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면역과 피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생활요법이라는 겁니다. 서울 서초에 사시는 82세 김성호 어르신은 늘 발이 시리고 저려서 잠을 설치셨습니다.
그분께 쌀뜨물 족욕을 권해드렸더니 한 달 후 밤에 다리가 덜 당기고 숙면을 취한다고 하셨습니다. 피부도 덜 건조해져서 발뒤꿈치 갈라짐이 줄었다고 덧붙이셨어요. 쌀뜨물 족욕 하나가 삶의 질을 바꾼 것이지요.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경고가 있습니다. 족욕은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당뇨병으로 발에 상처가 있으신 분들, 말초혈관 질환으로 혈액순환이 극도로 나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뜨거운 물에 발을 오래 담그면 화상이나 피부 손상이 생길 수 있어요. 괜찮겠지 하고 무심히 하셨다가는 오히려 큰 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에 하셔야 안전합니다. 또 한 가지, 물 온도도 중요합니다. 발을 넣었을 때 따뜻하다 느껴지는 38도에서 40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너무 뜨겁게 하면 혈관에 무리가 가고 너무 미지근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시간도 15분에서 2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이상은 오히려 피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제 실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밥 짓고 남은 두 번째 쌀뜨물을 데워 발이 잠길 만큼 준비하세요. 둘째, 38도에서 40도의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세요. 셋째, 15분에서 20분간 발을 담근 뒤에는 깨끗이 닦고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넷째, 당뇨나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시도하세요. 정리하면 쌀뜨물 족욕은 발을 따뜻하게 해 혈액순환을 돕고 숙면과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는 생활 속 보약입니다. 단 무조건 좋다고 아무나 하면 안 됩니다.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춰 실천해야 안전합니다. 어르신들, 오늘 저녁 버리던 쌀뜨물 한 그릇만 챙겨보세요. 따뜻한 족욕 하나로 삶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피부 관리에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환절기에 건조한 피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아주 유용한 지혜가 될 겁니다. 혹시 환절기만 되면 피부가 건조해서 가렵지 않으신가요? 세수하고 나면 얼굴이 당기고 손등은 하얗게 일어나서 불편하실 때 있지요. 제발 이런 증상 나이 탓으로만 돌리지 마십시오. 의외로 버리던 쌀뜨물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쌀뜨물에는 미네랄과 아미노산 그리고 곡물에서 나온 자연 보습 인자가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 증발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세안 후 마지막 헹군물로 쓰거나 손발을 씻을 때 활용하면 보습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비싼 화장품만 찾으실 게 아니라 매일 얻을 수 있는 천연 화장수를 쓰는 셈이지요. 실제로 일본과 한국의 피부과 학술단체에서도 쌀뜨물 세안이 피부 수분 보유력과 탄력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즉, 의외로 간단한 생활 습관 하나가 피부 나이를 늦추는 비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서울 은평에 사시는 76세 이영자 할머니는 매년 환절기만 되면 손등이 갈라져 고생을 하셨습니다. 약국에서 보습제를 사다 발라도 잠시뿐 곧 다시 건조해지곤 했습니다. 그런데 쌀뜨물 세안을 꾸준히 하신 지 한 달 만에 손이 덜 트고 얼굴도 한결 매끄러워졌다고 말씀하셨어요. 손주들이 할머니 얼굴이 환해졌다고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작은 습관이 삶의 자신감을 되찾아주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탁한 물은 무조건 버리셔야 합니다. 그 물에는 먼지와 불순물이 많아 피부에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또 너무 오래 보관한 쌀뜨물도 세안에 쓰시면 안 됩니다. 쉽게 부패해 피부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발 이 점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제 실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밥 짓고 남은 두 번째 쌀뜨물을 깨끗한 용기에 담아 당일에만 쓰세요. 둘째, 세안의 마지막 단계에서 쌀뜨물로 얼굴을 헹궈주세요. 셋째, 손발이 건조할 때도 1, 2분 정도 담근 뒤 깨끗이 닦고 보습제를 발라주시면 더 좋습니다. 정리하면 쌀뜨물은 단순히 피부를 씻는 물이 아니라 보습과 탄력을 지켜주는 천연 화장수입니다. 비싼 크림을 찾기 전에 매일 버리던 물을 활용하는 습관이야말로 피부 건강의 지름길이지요. 환절기마다 건조함으로 고생하셨던 어르신들, 오늘부터라도 꼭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다음은 쌀뜨물을 식물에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놓치면 아까운 지혜가 되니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혹시 집에서 키우는 화분이 잘 시들고 금세 말라버리지 않으신가요? 물은 분명히 줬는데도 금세 잎이 축 처지고 뿌리가 약해져서 속상하실 때 있지요. 의외로 그 해답이 바로 버리던 쌀뜨물에 있습니다. 쌀뜨물에는 질소, 칼륨, 인 같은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식물의 뿌리 성장을 돕고 잎을 더 푸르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맹물 대신 쌀뜨물을 주면 비료 효과가 생기고 화분이 훨씬 건강하게 자랍니다. 제발 매일 버리시던 그 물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식물에게는 천연 영양제가 되는 물입니다. 실제로 원예학 연구에서도 쌀뜨물이 화분 토양의 산도 pH를 조절하고 미생물 활동을 촉진해 식물이 더 잘 자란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국내 농업 관련 연구팀에서도 쌀뜨물이 초기 발아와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실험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즉, 주방에서 나온 한 그릇의 물이 집안 정원을 살리는 비밀이 되는 겁니다.
부산에 사시는 70세 최경순 할머니는 화초를 좋아하셨지만 늘 잎이 노랗게 변해 속을 태우셨습니다. 그런데 쌀뜨물을 화분에 주기 시작한 뒤로 잎이 훨씬 싱싱해지고 꽃도 잘 핀다고 하셨어요. 손주가 할머니 집에 들어오면 식물이 너무 예쁘다고 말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버려지던 물이 집안 분위기까지 바꿔놓은 것이지요. 하지만 여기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주의가 있습니다. 쌀뜨물을 무조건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너무 진한 쌀뜨물을 그대로 붓게 되면 토양이 금세 썩고 뿌리가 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탁한 물 역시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불순물이 그대로 화분에 쌓여 오히려 병충해를 부를 수 있거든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쌀뜨물을 하루 정도 실온에 두어 미지근하게 한 뒤 물 대신 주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만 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남은 쌀뜨물은 반드시 그날 안에 쓰고 버리셔야 합니다. 오래둔 쌀뜨물은 변질돼 식물뿐 아니라 집안 공기까지 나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두 번째 쌀뜨물을 받아 하루 한두 번 화분에 소량씩 주세요. 둘째, 너무 진하면 맑은 물로 반쯤 희석해 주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셋째, 일주일에 2회 이상은 넘기지 마세요. 정리하면 쌀뜨물은 화분과 정원에 숨은 영양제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집안 공기와 분위기를 바꿔놓습니다. 어르신들, 오늘부터 화분에도 쌀뜨물을 나눠주세요. 식물은 더 건강해지고 여러분 마음도 훨씬 밝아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아직 많은 분들이 전혀 모르는 쌀뜨물의 특별한 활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는 분들만 아실 수 있는 생활 건강 팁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살펴본 쌀뜨물의 5가지 활용법을 다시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국과 죽, 찌개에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면역이 강화됩니다. 매일 먹는 밥상에서 영양이 더해지니 따로 챙기지 않아도 든든하지요. 둘째, 채소와 과일을 삶을 때 쓰면 색과 맛, 영양까지 지켜낼 수 있습니다. 셋째, 따뜻한 족욕에 쓰면 발끝부터 혈액순환이 풀리면서 몸이 편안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넷째, 세안과 보습에 활용하면 환절기 건조한 피부가 매끄럽게 변하고 가려움도 줄어듭니다. 다섯째, 화분에 주면 시든 식물이 힘을 되찾습니다. 살아있는 영양제를 주는 셈이지요. 이 5가지 모두 매일 버리던 물로 할 수 있다는 사실. 참 놀랍지 않으세요? 쌀뜨물을 버린다는 건 사실 내 몸에 좋을 자원을 그대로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환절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기침이 오래가고 피부가 갈라지고 아침마다 몸이 무겁게 느껴질 때, 이럴 때야말로 쌀뜨물이 든든한 힘이 되어줍니다. 서울에 사시는 78세 박혜영 할머니는 쌀뜨물 된장국을 매일 챙기신 지 한 달 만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침마다 잦던 기침이 눈에 띄게 줄고 피부가 한결 맑아졌다고 하십니다. 손주가 할머니 얼굴이 환해졌네라며 놀랐다고 웃으셨다지요. 이처럼 꾸준히만 실천하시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진 걸 스스로 느끼실 겁니다. 약속한 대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쌀뜨물을 따뜻하게 데워 꿀 한 숟가락 넣어 드셔보세요. 환절기마다 목이 칼칼하고 기침이 길어지는 분들, 기관지가 약하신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몸이 한결 편안해지고 목이 촉촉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탁한 물은 반드시 버리셔야 합니다. 그 물에는 먼지와 불순물이 섞여 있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쌀뜨물은 오래 두면 상하기 쉽습니다. 반드시 그날 안에 신선할 때 사용하셔야 가장 안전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몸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환절기마다 몸살이 반복되던 분들도, 가을철마다 피부가 갈라져 고민이던 분들도 오늘 알려드린 쌀뜨물 활용법을 지키시면 훨씬 건강하고 활기찬 계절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비싼 영양제를 사지 않아도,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매일 먹는 국 한 그릇에서, 매일 하는 세안에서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댓글에는 간단히 저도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비밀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언제나 어르신들의 평생 건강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환절기에 꼭 필요한 칼슘 섭취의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을을 건강하게 보내고 싶으시다면 꼭 함께 해주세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